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cybercartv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제가 로블록스 게임을 뒤져보다가 더 스노이 트립이라는 게임을 하나 발견했는데요. 이게 더 더스티 트립 있잖아요. 그 더스티 트립 2탄인가요? 한번 유튜브 최초로 한번, 최초인가? 몰라. 더 더스티 트립 2탄인가? 근데 약간 퀄리티는 떨어져 보이는 것 같거든요? 더스티 트립인가? 어? 아, 더스티 트립 2탄 아니네. 다른 개발자가 만든 게임 같은데, 워터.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문이, 이거. 더스티 트립 2탄 같은데, 약간. 더스티 트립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. 여러분들, 근데 제가 더스티 트립 영상을 안 올렸잖아요. 그게 이유가 있는데, 이 더스티 트립이, 뭐냐. 뭐야, 어디갔어? 바퀴. 더스티 트립을 찍는데, 너무 껌뻑껌뻑거려가지고. 아니, 원래 제가 이런 거를 찍으면은 엄청 껌뻑껌뻑거리거든요? 근데 더스티 트립은 껌뻑껌뻑거려도 너무 껌뻑껌뻑거려가지고. 아니, 그래서 못하겠어요. 자, 이건 앞 범퍼. 이거는 트렁크. 응? 요게 트렁크인가? 여기 옆에 문. 이거. 아, 이거는 이건데. 다음으로 이제 챙길 게 저 안에 있겠지? 그래, 아, 이게 옆에 문인가 보다. 진짜 더스티 트립 같은데? 아니, 진짜 더스티 트립 같아.
막 추위도 있네. 더 스노이 트립이라서 겨울이니까 추위도 있어야 되긴 하지. 골든 AK. 아, 좀 빠져라. 야, 잠깐, 나 죽겠는데? 집 안에 들어와. 어, 됐다, 뺐다. 야, 근데 나 진짜 얼어 죽겠다. 요게 아마 헤드라이트인가? 맞네. 뛰자. 스프린트. 근데 여기는 배고픔이 없네요? 그 더스티 트립은 배고픔에 되게 신경을 써야 되는데. 오케이. 배터리. 카 배터리. 이거겠지? 배터리. 배터리는 일단 요걸 열고. 여기다 배터리. 오케이. 이거 왜 뜨죠? 배터리 연결 완료했고, 요게 그 라디에이터고. 오케이. 자, 이제 주유랑 기름 넣으면 되겠다. 이게 그 후미등. 후미등을 여기도 후미등을 여기는 요 가스, 기름. 자, 이제 가스를 넣어야지 차가 가지. 야, 뭐야, 이거 한 번에 들어가네.
Hidden. 자, 이제 water. 뭐야, 여기는. 가스 어딨어, 가스. 야, 나 지금, 아니, water. 나 지금 cold가, cold. 자, 이제 water만 넣으면 된다. Water 넣고, 오케이. 차 그릴이 없나? 몰라, 그냥 출발해. 어? 아니, 아니, 아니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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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, 간다. 이쪽. 잠깐만. 시동 꺼진 거 맞지? 아니, 뭐가 걸렸나? 아니, 차가 이 턱도 못 넘으면 어떡해. 야, 잠깐만, 나 얼어 죽겠다. 빨리 가자. 가자, 가자. 아니, 아니. 후진하자, 그러면. 띠로리로리로리로리. 가자. 야, 차 미끄러진다. 어어어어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운전이 왜 이렇게 불편해. 다시 출발. 아, 야, 빨리 가, 가, 가. 가. 오케이. 출발. 그렇지. 도로 위로. 아이씨. 야, 운전이 안 돼. 야, 이거 더스티트립 2탄 아니다, 이거. 오케이. 도로 위.
부스터. 얘 앞에 집이다. 시동 꺼. 아, 설마 또 좀비 있나? 자, 브레이크. 아, 진짜. 좀비가 없는데? 좀비가 없는데? 뭐야? 워터. 워터. 오케이, 냉각수. 냉각수는 하나면 되나? 아니야, 다다익선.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. 아이, 몰라. 이거 다 채우. 응. 오픈. 아니, 오픈을 하라고. 아이, 몰라. 으차. 놔. 놔. 아니, 트렁크에다 넣어야 되나? 그치? 트렁크에다 짐을 넣는 게 맞지? 어떻게 보면. 그치? 그러면은 요걸 다시 오케이. 그럼 냉각수 하나 더 챙겨야지. 이 책. 지금 몇 시냐? 오케이. 자, 하나 더 챙겨. 오케이. 아이, 몰라. 괜찮아. 오픈. 아니, 오픈을 하라고. 오픈. 아이, 오픈. 오픈. 아니, 오픈. 아니, 이건 왜 뜯어? 아니, 이건 왜 열려?
아니, 오픈을 하라고. 아니, 오픈. 아니, 차 문을 열어. 아, 몰라. 운전석 문 떼. 이래도 뭐 유지되니까. 아니, 운전석 문이. 아, 그래. 운전석 문 떼고 달려. 굴러가기만 하면 차지 뭐. 야, 이거 빙판길인가? 야, 진짜 빙판길인가봐. 미끄러. 야, 미끄러진다. 차 미끄러진다. 야, 차다. 야, 좀비가 없어. 가스. 그래, 가스 챙겨야지. 오픈. 아? 야, 설마. 잠깐만. 그건 둘째 치고. 아니, 열어봐. 야, 이거 어디 갔냐? 어디 갔냐? 야, 근데 일단 이거는 짝퉁이라서 일단 끝까지는 못 가겠고 한번 죽어보자. 부스트. 한번 죽어보자. 근데 이거 한 번도 뭐 기름 같은 거 보충 안 하고 어쩌면 한 번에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. 이렇게 박아버려, 차를. 뭐냐, 이건? 끝이야? 에이, 아니네. 근데 미니건, 야, 북극곰. 근데 잠깐만, 북극곰이 나 죽이는 것 같은데? 맞네, 북극곰이 나 죽이네. 야, 설마 쟤도 나 죽여?
야, 북극곰아, 나 좀 죽여봐라. 아, 야, 왜 이렇게 죽기가 어렵냐? 야, 더스티 트립에서는 겁나 죽기가 쉬운데. 1000m. 야, 더스티 트립에서는 겁나 죽기가 편한데 여기서는 죽기가 어려워. 좀비 그런 거 없어. 야, 저기 차다, 차. 야, 자동차야. 자동차 쫓아가보자. 야, 기름 떨어질 때까지 달려보자. 빵빵. 야, 폭주차다, 폭주차. 야, 북극곰아, 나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라. 어이씨. 그래, 나 죽여줘라. 출발 좀 시키자, 차 좀. 근데 북극곰이 사람을 죽여? 한번 끝까지 가보자. 기름 언제 다 닳냐? 야, 근데 체력이 조금씩 회복되는 것 같다. 아, 맞다. 더스티 트립에서도 그랬지? 2000m. 야, 차 미끄러진다. 박으면 안 돼, 박으면 안 돼. 유후. 어씨. 야, 그렇게 차문이 안 열리더니 왜 이렇게 잘 열리냐? 야, 지금 100마일인데? 야, 100마일이면 얼마나 빠른 거냐? 여기다 차를 한번 박아보자. 그렇지. 야, 북극곰에게 한번 죽어보자. 야, 북극곰아. 야, 북극곰 어딨냐? 야, 북극곰아. 야, 북극곰아, 나 좀 죽여줘. 야, 북극곰아.
죽었다. 여러분들, 다음 시간에 뵐 거고요. 더스티트립 2탄인가? 뭐, 어쨌든, 더스티트립 짭게임 한번 즐겨봤는데요. 근데 건이 왜 필요하냐? 그냥 도망치면 되는데. 자, 여러분들, 그러면은 다음에 이거보다 더 재밌는 영상 할 거예요. 이거보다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거고요. 그러면은, 여러분들, 안녕. 안녕.